마취도 하지 않고 북에서 맹장 수술을 받은 뒤에 오랜 시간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탈북 여성이 있습니다. 삼 년 전 남으로 넘어온 노은숙 씨인데요. 악몽 같은 시간을 겪었지만 이제 자신만을 위해 꽃도 가꾸고 요리도 하면서 누구보다 밝게 살아가고 있는 은숙 씨. 그녀의 희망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전라남도 여수시. 여수에 거주하는 탈북 여성 십여 명이 원예 치료를 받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음. 오늘 같은 경우는 꽃바구니가 만들어져서 집에 가지고 가서 보실 거예요. 그러면 이 꽃바구니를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 그런 것도 배워보시고. 다 가지셨어요? 가위 다 받으셨죠?
원예 치료는 꽃을 만지며 마음을 치유하는 심리치료 방법 중 하나인데요.
그러면
화사한 꽃 앞에서 다들 설렌 모습입니다.
네, 꽃밭에 앉아 제가 원예사가 된 느낌?
유난히 꽃꽂이에 열심인 한 사람, 삼 년 전 남으로 온 은숙 씨입니다.
마음적으로 이제 항상 불안감 있고 이렇게 좀 평안하지가 않았잖아요. 근데 이걸 해보니까 엄청 마음이 좀 평안해지고.
떨면서. 응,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을 만나 남한 생활의 어려움을 털어놓는 탈북자들.
그게 어려워요, 외래어가. 비슷한 데는 좀 틀리, 비슷한 데는 틀리게 말하지. 인데, 응. 나 오늘 컨, 컨디션이 안 좋아를, 응. 나 오늘 컨설팅이 안 좋아. 말 시키지 마. <laughs> 말 시키지 마. 이렇게. 어, 그런 에피소드가 많지. 이런 거 어려워.
이제 듣고 나면 돌아서면 또 잊어먹지.
너무 어려워.
꽃을 만지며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 자체가 불안감을 치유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일단 성취감이 향상이 되면 자존감도 따라 올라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키우는 식물들을 가지고 갔을 경우에는 양육에도 많이 도움이 되세요.
북한에서 꽃은 지도자에게 충성심을 보여주기 위한 수단인데요.
더 깊이 해야 돼.
은숙 씨 꽃을 보자 저절로 옛 생각이 납니다.
망울 핀 거, 이거 망울도 안 쳤어. 그런 거 산에서 꺾어다가 김일성 동상이 갖다 놔야 충성심이 높은 거야, 그거.
갖다 놔야 돼. 어. 북한산은 진달래가 거의 없어.
진달래가 없어, 이제. 구경 없어.
다 가정집에서 피는 거야. 다 꺾어다가 그냥 집에 가서.
오직 나만을 위해 꽃을 가꾸는 이 시간. 은숙 씨와 탈북 여성들 모두 소중한 자신의 존재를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꺾어져 있는 거 있어요. 그거는
못 해보던 거 해보니까 좀 긍지감도 있고 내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거가 좀 자랑스럽죠?
화사한 색색의 꽃처럼 은숙 씨 마음에도 행복의 꽃이 활짝 핍니다.
그날 오후, 은숙 씨가 식사 준비에 한창인데요. 하루 중 요리하는 시간이 가장 즐겁다는 그녀.
밥하고 뭐하고 음식, 어떻든 음식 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 음. 기분이 엄청 좋아요.
음식만 보면 북에 있는 가족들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네, 엄마가 간장 된장 담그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간장 된장만 봐도 막 설레고 욕심이 생기고요. 이 내가 된장하고 간장에 엄청 집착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그 고향 그 향수 때문에 더 그러지 않겠나. 안 그럴까요? 응?
부모와 자식을 두고 홀로 북을 탈출한 은숙 씨. 항상 밝은 표정의 그녀지만 가족 생각만 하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특이한 거 먹거나 야 이거 맛있다 이렇게 말이 나올 때는 벌써 부모님 생각나고 음. 자식 생각나고 좀 그러죠.
사실 그녀는 하루라도 진통제를 먹지 않으면 안 될 만큼 큰 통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은숙 씨는 남한에 와서 무려 네 번의 장유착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 네 번 하다 나니까 다시 수술을 할 수가 없는 거래요.
아,
그리고 이 아픔을 그냥 갖고 가야 된대, 죽을 때까지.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약으로 사는 거죠, 진통제로.
후유증이 심각한 이유는 이십 년 전 북에서 맹장 수술을 잘못 받았기 때문인데요.
수술하고 나왔는데 누구도 받아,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어갖고 바닥에 쓰러져 있더라고, 눈 떠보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그 약 기운에 정신 잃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까무라쳤던 것 같아. 아마 그 진통제 없이 이렇게 마취제 없이 이렇게 수술을 받다 나니까.
하지만 악몽 같던 과거를 담담하게 얘기할 만큼 삼 년간의 남한 생활은 그녀에게 삶의 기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내가 북한에서 이런 수술을 받았다면 과연 살아날 수가 있겠냐.
이제 그녀는 생존이 아닌 자신의 행복을 위해 꽃을 가꾸고 요리를 하며 살아갑니다.
나의 이렇게 즐거운 마음, 행복한 순간 가족들하고 같이 하고 싶고요. 행복한 이제 나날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밝은 미소를 잃지 않는 은숙 씨. 그녀의 더 멋진 내일을 응원합니다.